이차돈 진우한테 인정받고 싶어서 그래서 그랬던 거야.
어디서 그런 개뻥을. 아, 근데 이 더러운 기분 뭐냐? 왜 이렇게!
이쪽은 리스크관리위원회 남건 위원장님,
이차돈 변호사입니다.
여신심사위원회 오충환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소개 다 끝났죠? 근데 감사위원장님이 안 보이시네?
그게 윤 이사님께서 일신상 문제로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그만뒀다고?
예.
그럼 신임이사가 누군데? 복재인 씨가 여긴 어쩐 일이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된 복재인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감사위원장이라고? 누가 재인 씨한테 감사를 하래?
아직 주주이사회 통보 못 받으셨어요?
어떻게 된 거야?
죄송합니다. 저도 방금 전에 통보를 받아서.
아무튼 다들 앉으세요. 회의 시작하죠.
우리 엄마 배신하고 여기 법률 대리인 돼서 살림살이 좀 나아졌니?
회장 떨어지고 엄마 백으로 감타 하나 쓰니까 위안이 좀 돼?
똑똑히 봐도 나 여기 감사위원장이야. 너 털끝만큼만 실수해도 그날로 모가지야.
내기할까? 누가 그 자리에서 먼저 잘리는지?
아이고, <laughs> 검사 잘리고 찐득이처럼 여기저기 빌붙어 사는 주제에.
너처럼 엄마한테 평생 찰싹 달라붙어서 기생하진 않아.
뭐? 너 정말 죽고 싶어?
재인 씨,
어머, 혁이 씨. 어쩐 일이세요?
사외이사로 선출됐다면서요?
아, 청장님이 그러세요?
저녁 먹으러 가요. 오늘은 근사한 데서 쏠게요.
나 고기 먹고 싶었는데. 얼른 가요, 배고파요.
이 변호사님! <laughs> 저녁 때 시간 좀 있으세요? 할 얘기도 좀 있고.
오늘은 약속이 좀 있습니다.
그래요?
다음에 뵙죠.
네.
변호사님, 방금 지세광이 사무실로 들어갔어요.
시작하지.
네, 변호사님.
지세광은 어떻게 되는 거죠?
박기선?
아직도 내가 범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랬다면 여기에 오지도 않았겠죠.
그럼 누가 범인이라고 생각하세요?
지세광입니다.
권재규.
틀림없나요?
네, 틀림없습니다.
권재규가 당신을 아주 싫어하던데 황장식 다음엔 당신 차례가 될지도 모르겠군.
황장식, 네가 죽인 걸 모를 줄 아나?
난 살인은 안 해. 네 놈들과 똑같은 놈이 될 순 없지.
너 따위가 날 흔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고작 흔들기 위해서 15년을 칼을 갈아오진 않았어.